바로 제가 이제 의회 의장 이제 이 배지를 보면 알아요. 의회 의장이 벌떡 일어났어요. 불교장이 나면서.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또 머리에서 축복해주고 이름 지어 정면으로 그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식당에 들어갔는데 밥을 먹고 있는 주인을 남자 여자를 동시에 손을 얹고 축복을 해줬습니다. 할렐루야. 어, 가면 인정사정 없이 막 하는 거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예비된 영혼들, 예, 사도행전 십사 장 사십팔 절은 영생을 주로 작정한 사람 다 믿고 아닌 사람은 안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 그래서 이제 이분도 역시 되고 이제 나와서는 이제 교표를 붙이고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그게 딱 오 분 안에 기념사진까지 찍, 찍게 됩니다. 어, 여기도 어, 그 안에 들어가서 영접기도를 하고 나와서 교표 붙이고, 이 약국 약사님들이 조금 힘들거든요. 근데 악수를 하면서 잡아당기면서 영접기도를 받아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 그래서 이는 부동산이 잘 하기 쉬워요. 어, 하루에 손님이 한 삼백 명씩 올 수도 있고 축복하겠습니다. 좋아해요. 할렐루야. 그리고 대박 나십시오. 그렇게 말해야 되겠다. 아, 언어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같이 하고, 이분도 버섯구이 여사장님인데 앞치마를 입고 있어요. 이분도 역시 남자하고 여자 그 사장님을 동시고, 어, 이 일이 오 분 안에 이루어져요. 어, 이제 아, 이 만두집에 갔는데 만두를 이, 아, 이 만드는 이 주인하고 또 손님을 동시에 두 사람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눈에 보이는 사람은 다 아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이것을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어, 그래서 이제 이 교표를 이렇게 다 붙이거든요. 이 주인들이 나와서 기념사진을 같이 찍어줍니다. 이분 주인입니다. 어, 이렇게 같이 전도팀들 같이 가가지고 어, 이렇게 직접 나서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일이 제가 오십이 년째입니다. 지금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고 엄청난 시간 동안에 복음을 전했어요. 장기를 때려쳐버려도 뭐라고 안 해요. 또 과, 과일 가게 가서도 양준호 목사님이 백 박스를 팔아줬는데 안 하더랍니다. 근데 오 분 안에 끝냈어. 할렐루야. 놀라운 일이죠. 어, 이 배를 배만한 이 약사님도 기념사를 찍고 나와서 이렇게 교표 붙이고 같이 합니다. 앞치마를 입은 여사장님도 점심시간에 얼마나 바빠요. 나와서 기념사진 찍고 교표 붙이고, 어, 이렇게 해서 한 시간에 보통 열두 명 이상을 하고 교표는 여덟 장 이상을 붙일 수가 있는 능력 정도예요. 할렐루야.
아멘.
어, 그래서 이제 이것을 훈련을 시켜서 하는 겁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더니 못 얻더니 항상 힘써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믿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 일을 하자는 겁니다.
아멘.
어, 여기 오셔서 어, 특송을 해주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어, 이제 지금 현재 저희 교회 얘기가요. 어, 이렇게 해서 어, 한 이백사십, 오십 명씩 왔어요. 왔어요. 한 기수가. 그래서 이백이십까지 저희가 하고, 예, 코로나 때는 이제 나와서 직접 현장을 저희가 나가서 이렇게, 예, 직접 저희가 뛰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어, 이제 외국에서도 저희를 불러줘서 작년에 다섯 개 나라를 다녀왔고요. 금년에도 남미 오 개국을 갈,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쉬운 전도, 예, 이 능력 전도입니다. 훈련을 시킵니다. 그 성도들을 여기서 현장을 좀 보여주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교수님, 이 교수님 여기 몇, 몇 분 했지 우리가?
여기요?
네.
대, 다섯 번 정도? 대여섯 번 정도.
아니, 몇 명 했었냐고?
육십이 명.
육십이 명 중에 사십 명이 직접 나와서 출석했습니다.
사십이 명.
이게. 이렇게 가서 이름 지어서 다 적어요. 어. 이 마스크 거리두기 때 저희는 나가서 직접 했습니다. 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론을 백 시간을 들어도 현장이 없으면은요, 전도 못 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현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열두 제자가 다 현장을 보여줬거든요. 예수님도 직접 현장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분 이제 그 이천성옥이 담임 목사님 직접 나와서 어, 저희가 기도 어, 전도하는 것을 이렇게 보시면서 어, 감동을 많이 먹으시더라고요. 이게 남자분들도 청년들도 어, 이렇게 예수를 영접합니다. 두 사람의 머리를 동시에 남자 여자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저한테 항의한 사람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 이제 초상권 때문에 얼굴은 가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 동시에 막 청년들을 갖다가 머리에 서놓고 축복을 해줘도 그대로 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이 능력 전도예요, 능력 전도. 예, 그러니까 이 전도를 제가 이제 삼 개월 정도 했는데 백 명이 나오더라고요. 어, 예, 여기는 그 미용실 와서 지금 미용 머리를 이렇게 다듬는 미용사 원장을 머리에 서놓고 축복하더라고 했어요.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할렐루야! 어, 이제 이 초상권 때문에 얼굴은 가렸죠. 어, 이렇게 직접 가서 하는 거예요. 그 종업원도 하고 미용실 가면서 손님도 하고 한 세 명 하고 와요. 이 코로나 시대 저희가 갔었거든요. 이제 코로나 때부터 저희가 이제 나와서 외부로 이렇게 뛰, 뛰고, 뛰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날 우리 가서 스물두 명을 전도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어, 스물두 명 중에서 열여덟 명이 나왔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했던 것을 보겠습니다.
오늘 식당의 주인입니다. 지금. 예. 주인을 어느 교회 나가 안 나가는 게 바로 영접기도를 합니다. 지금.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따라 하잖아요, 지금. 예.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영접기도를 하고 어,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후에 예, 사업장 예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사업장 예배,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후에 가서 사업장 예배 드리는 거예요. 사업장 예배 한 이십 군데만 드리면은 그 교회는 어, 완벽하게 예, 교회가 서게 돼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 사업장에 가서 직접 예배를 드려주는 거예요?
예, 가서 예배 드려요.
예, 약속을 해야죠.
약속을 해도 약속을.
어, 약속을 해야지.
이분은 한 번도 안 다닌 사람이에요.
원래 여기다.
자기가 이름 얘기해주고 주민등록상으로 얘기를 생년월일 얘기해주는 거예요. 이에스더 목사님 지금 옆에 서 있잖아요. 식사, 식당, 식당에 가서 잘해요. 저보다 더 잘해요. 이에스더 목사님. 할렐루야. <laughs> 훈련 잘 받았어요.
아멘.
예, 전주 순복음교회 집사 때 거기 전도왕이었어요. 예, 그 교회.
영혼전에 감사드리고 편한 믿음의 축복을 아버지 허락하시고 자녀들 건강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아버지 가방의 축복을 아버지 허락하셔서 이곳에 들어오는 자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자녀 활짝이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예. 이게 평상시 하려면 잘 안 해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할렐루야.
네.
풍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아버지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고 주님 축복하셔서 이 땅 가려고 오늘 아버지 온 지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능력 전도예요. 능력 전도. 여기 불을 좀 꺼주셔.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성벽에 되시는 아버지 큰 축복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아버지 선물로 주님 축복하시고 재정의 축복을 아버지 허락하셔서 이곳이 아버지 활성화가 일어나고 아버지 하나님 흥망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예수님을 경외하고 아버지 섬김으로 말미암아 자손 천대까지 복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 바랍니다.
자, 아홉 시까지니까 요 한, 한 카트만 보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늘의 영광으로 아버지 받아가게 하시고 늘 아버지 주님 아버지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같은 남편과 아버지 자녀들까지도 아버지 주여 축복하시고 아버지 인도하셔서 그 가정의 형통과 복으로 아버지 넘쳐날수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고 온전히 오늘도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앞에 아버지 영광 올려드리고 이곳을 말씀 복하신 예수님 이름 기도합나이다. 아멘.
음.
아멘. 아멘.
아니 사장님이 아 오늘 음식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나와서 이제 기념, 기념사진 찍고, 이제 교패가 있으면 또 교패 붙이고 이렇게 기념사진 찍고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 영접기도 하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영접기도를 삼십 번 하면 입이 열려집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가원 한우 숯불구이.
건물 좋네.
응?
건물이 좋아요.
네, 저쪽에 새로 지었어요. 새로.
네, 일 등급, 일 등급 고기 너무 맛있습니다.
일등급 보셨고
어, 사장님도 멋있고 최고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화이팅 한번 합시다. 우가원 화이팅!
이분이 여, 여 사장님입니다. 이분이.
순간적으로
예.
Thank you.
<laughs> 너무 재밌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